안녕하세요. 사월 십오일 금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여러분이 지현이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무한도전 젝스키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큰 인기를 누렸던 그룹 젝스키스가 완전체로 방송에 등장할 것으로 예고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제 엠비씨 무한도전 제작진은 공식 트위터에 무한도전 젝스키스 공연 십육 년 만에 한자리에 모인 젝스키스 완전체 라면서 지금 월드컵 경기장으로 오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게시물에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젝스키스 해체 이후에도 방송 등에서 다양하게 활동해온 은지원, 강성훈, 이재진, 김재덕, 장수원 씨는 물론 그동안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고지용 씨의 모습까지 담겨있어 화제가 됐는데요. 고지용 씨는 이천 년 그룹 탈퇴 후 회사원으로 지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십육 년 동안 어떠한 활동도 하지 않아 이번 그의 등장에 더욱 관심이 쏠렸네요. 한편 무한도전 제작진은 몇 달에 걸쳐 젝스키스 멤버들을 모으고 극비리에 토토가 투 젝스키스 게릴라 콘서트 프로젝트를 준비했던 것으로 알려졌네요. 청년 실업률 십일 점 팔 퍼센트, 빅스 차이나 뮤직어워즈 초청, 태안 세계튤립축제, 일본지진. 어젯밤 일본 구마모토현을 강타한 규모 육 점 오의 지진으로 아홉 명이 사망하고 구백오십여 명이 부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부상자 가운데는 중상자도 많아 사망자가 늘어날 가능성도 높은데요. 피해가 속출한 것은 주민들이 퇴근을 마친 시간인 밤 아홉 시 이십육 분께 강진이 발생한 데다 지진 진원의 깊이도 약 십일 킬로미터로 얕은 편이어서 충격이 컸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강진 발생 이후 강한 여진이 이어진 것도 피해를 키웠습니다. 구마모토에서 발생한 이번 지진은 이천십일 년 삼월 규모 구 점 영의 동일본 대지진 이후 가장 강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영향으로 일본 국가 중요 문화재로 지정된 구마모토성 돌담이 일부 무너지고 만 사천오백 가구가 정전됐고 단수 피해도 이천여 가구 이상이 되는 것으로 조사됐다네요. 한편 일본에서는 앞으로 삼십 년 내에 규모 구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약 칠십 퍼센트 선이라는 추산이 나와 대비책 마련에 한창이라고 하네요.
한국인 육류섭취, 윤시윤 일박 이일, 한화 송창식. 한화 투수 송창식이 벌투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김성근 감독의 부재 또한 야구팬들의 입방아에 오르고 있습니다. 한화는 십사일 대전구장에서 열린 이천십육 타이어뱅크 케이비오 리그 두산과의 홈경기서 이 대 십칠로 대패했습니다. 지난 주말 기사회생하는 듯 보였던 한화는 하필이면 디펜딩 챔피언 두산을 만나며 삼 연패 수렁에 빠졌는데요. 논란이 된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선발로 나선 한화 선발 김용준은 일 이닝도 버티지 못하고 내려왔고 이 사 만루 상황에서 전날 등판했던 송창식이 나섰습니다. 송창식 선수는 오재일에게 만루포를 얻어맞은 뒤 이 회에도 김재호에게 홈런을 허용했고 오 회까지 매회 실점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이날 한 경기에서 홈런 네 개와 안타 아홉 개를 내줬습니다. 그가 십이 실점을 하는 동안 김성근 감독은 요지부동이었는데요. 이에 경기를 중계하던 캐스터는 송창식이 현재 느끼는 감정은 외로움 그 이상일 것이라며 누가 저 선수의 상처를 치료해주겠나라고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송창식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공 아흔 개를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이를 두고 김성근 감독이 벌투를 시킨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나왔는데요. 설상가상으로 김성근 감독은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오 회에 감독석을 비우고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한편 케이비오 리그 역대 한 경기 한 투수 최다 실점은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칠일 두산 김유봉이 삼성전에서 기록한 십사 실점이며 송창식의 이번 십이 실점은 역대 사 위에 오르게 됐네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여러분이 놓친 검색어들을 모아 모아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지현이었습니다.